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한창한바둑TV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제가 오랜만에 오늘 영상을 올립니다. 한동안 shorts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찾아뵙다가 이제 shorts가 아닌 사활 푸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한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의 문제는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실력이 많이 느셨나요? 저의 shorts를 보시면서. 네, 오늘도 한번 즐겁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일단 이렇게 들어가는 건요, 백이 이렇게 빠져서 집이 나서 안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무슨 수가 있을까요? 네, 이렇게 여기다 두는 건 여기다 둬서 안 될 거고, 그럼 이렇게 가면 제치는 수입니다. 이렇게 두면 여기서 이렇게 막는 거는 이렇게 막아서 또 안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여기 두면 안 되고요. 그럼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 들어가는 겁니다. 둘 때 여기서 이렇게 두는 것도 이렇게 둬서 안 되는데, 여기서 아주 좋은 수는 나의 돌을 다 죽이고 먹여치기 하는 수입니다. 먹여치면 딸 때 먹여쳐서 어디를 따도 내가 먹는 문제. 와, 이겁니다. 네, 여러분 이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문제 대박인데요. 이거 하나 둘 셋 네 수고요. 하나 둘 셋 네 수입니다. 와, 그러면 뭔가 비껴가는 거는 절대 안 돼요. 먼저 두는 쪽이 잡기 때문에. 그럼 이렇게 막아가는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도 빠지는 것도 나가서 안 됩니다. 네, 그러면 막아갑니다. 둡니다. 오, 여기서 이렇게 둡니다. 와, 여러분 어떻게 둬야 될까요, 여기서? 야, 진짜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서 어렵지 않나요, 여러분? 어려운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두는 건 나가서 안 되고요. 한 칸 뛰는 건 나가서 안 되고. 야, 여러분 이거 5단 문제입니다. 5단 문제. 5단. 5단 문제 어딜까요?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바둑 실력이 늘기 위해선 구독과 좋아요 필수입니다, 여러분. 한 칸 뛰는 것도 나가서 안 될 거고, 이것도 나가서 안 되고, 그럼 날일자 둘 때 또 막아야 됩니다. 이건 다른 수가 없어요. 그럼 여러분 요렇게 있는 건 또 나가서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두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여기서 중요합니다. 이거는 단수치고 이어서 또 안 됩니다, 여러분. 어? 아니네. 이게 아니고 이게 되는구나. 이거 둘 때 이으면 단수치고 이을 때 막아서 죽습니다. 와, 대박이죠, 여러분. 대박 문제입니다. 네, 이 문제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수가 어딜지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어딜까요?
이렇게 붙이는 수도 가만히 늘어서 안 될 것 같고요. 제치면은 둘 때 여기서 중요한데요. 이렇게 되는 것도 먹으면 안 될 것 같고요. 빠지겠습니다. 이거 둘 때 여러분 이거 두는 건요 이렇게 둬서 안 됩니다. 이것도 막으면 안 됩니다. 그럼 붙이면 이렇게 둬서 해. 정답입니다. 네, 여기까지. 그다음에 또 다른 수가 있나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아까 문제 정도는 한 3단 정도 되는 문제입니다. 둘 때, 둘 때 빠지면요, 여기다 두는 수. 이것은 이렇게 가만히 먹여치면 안 됩니다. 밀고 들어가고 둘 때 여기도 자충이라 잡힙니다. 와. 네, 여러분 여기서 우리 한번 문제 해보겠습니다. 야, 굉장히 좋은 문제인데요. 야, 대박입니다. 과연 어떤 수가 있을까요? 붙이는 게 될까요? 그럼 제끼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제끼는 수. 둘 때 무슨 수가 있을까요? 여기서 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다음 수는 이렇게 두는 건 이렇게 둬서 안 되고, 단수 치는 것도 이거는 별로 매력이 없을 것 같아요. 단수 치는 수 자체가 붙이는 겁니다. 이게 훨씬 더 좋아요. 둘 때, 딸 때, 막아서. 네, 이렇게 두는 건요, 단수 쳐야 될까요? 빠져야 될까요? 아, 단수 쳐야죠. 둘 때 따먹어서. 정답입니다. 우리 한창한 바둑TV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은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우리 여러분 한창한 바둑TV 잘 보셨나요? 한창한 바둑TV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좋은 문제들로 항상 실력을 늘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5단이 되는 그날까지. 아마5단이 되시면 여러분 너무나 좋습니다. 바둑학원에서 애들 수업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학교에서도 바둑 강의 가능하고, 내가 즐겁게 앉아서 할 수 있는 놀이는 가능하잖아요. 바둑으로. 네, 우리 파이팅 하시고 늘 구독과 좋아요 필수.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